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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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앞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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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연아 앞차기.
이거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엄마한테
현우야, 발차기를 보여줘, 태희한테.
아니,
내가 할게. 아빠, 아빠,
현우야 앞차기 간다. 기 모으고, 기 모으고, 기 모으고 현우야,
와, 태희 멋있다.
아빠.
어, 어, 태희 멋있다.
기 모으고. 엄마 해줄게.
또 해. 발차기.
태희야, 태희야, 형아랑 같이
야.
현우야, 기 모으고 앞차기.
발차기 해봐.
이건 내 책이고.
우와, 형아처럼 해봐.
빼, 빼. 오, 이거 잘한다.
우와.
어, 잠깐만. 아빠. 아니.
형은 찍고 있는 건데?
예, 빼.
태희도 해보세요. 형아처럼.
빼. 태권도.
아, 시끄러.
근데 점프장 가면 엄청
태희야, 거기다 그거 왜 집어넣어?
이게 왜?
다 볼 거야.
태희 뭐하냐?
태희 거기다 지금 왜 집어넣고 있어?
태희야, 태희.
왜? 현아 아랫배 힘을 꽉 줘. 아니 그게 간사하게 하지 말고 태권도 이렇게. 아, 너 간사야. 너 이렇게 젬병이냐 너?
태야, 그거 뭐야?
아, 뭐?
<laughs> 또 있어.
아, 뭐야?
뭘 몇 개를 갖고 온 거야?
이게 왜?
근데 용인대 사모님은 태권도 할 때,
이게 왜 이렇게 일본에 가냐? 일본에 일본에서 약간 간사하게 막 이런 거 물건 챙겨.
어, 여, 여기에 주머니가 있나 봐.
아 진짜?
거기에 핸드폰을 넣, 어, 없어, 없어.
현우는 없어? 현우 없어? 아.
거기에 핸드폰을 넣고
야, 니네 오합지졸이야 아주.
아, 현우야, 엄마가 현우야 봐봐.
야, 너 왜 계속 넣어 거기다가? 태희야, 뭘 챙겨 그렇게?
현우야 봐봐. 이렇게 하지 말고 너 지금 이렇게 해. 이렇게 하지 말고 엄마가 아랫배 힘을 꽉 주라고 했잖아.
됐다.
태권도 이렇게.
태권도!
그렇지. 잘했어. 아까보다 나. 너 아까 전에 떼, 이랬어. 얍잡이.
태권도!
응. 아랫배 힘을 딱 주라고. 현우야, 딱, 딱딱하게.
야, 소리 너무 크게다.
태권도 이렇게.
태권도!
권도. 그렇지. 잘했어.
어, 태희야. 그거 뭐야? 거기 뭐 있어?
근데 끊어서 해야 돼.
그러니까
그거 뭐야?
딱딱 끊어서 해야 돼.
태권도 이렇게.
태권도!
그렇지.
어, 태희야.
이게 왜 이래?
뱃속에서, 뱃속에서 물고기가 나와. 어이, 하나씩 뚝뚝 떨어져.
쟤 왜 저래?
어, 뭐야?
태야, 기다려봐. 나 너무 대충.
대충 입었다고 지금 잡아준대.
아빠.
야, 뱃속에다가 저기 낚시 저기에 있는 물고기를 다 이렇게 부었어, 이렇게.
태희야 해야지. 태, 태, 태권 해야지 이모랑. 태, 빼. 뭐 하는 거야?
태밖에 못해. 태!
하요.
내가 띄어차기 해볼까?
어.
하요. 띄어.
태, 빼. 아니, 태, 아, 현아야 저기서.
하요. 하요. 하요.